아멜리암님이 입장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어, 네, 어서오세요. 아, 근데 이게 영상이 안 나온다? 어, 왜 이러지? 게임 영상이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네. 이러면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게임 캡처가 아니라, 아, 이걸 해야 되나? 브릭샷을 따라갈까? 이런 식으로. 아프리카 티비 영상을 따라가는 게 맞나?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이게 원래 게임 캡처가 들어와야 되는데 안 들어오네. 이런 식으로 우선은 플레이 좀 해보도록 하죠. 어, 네. 계속 진행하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우리 어제 주인공이 어, 지하동굴에 가서, 아, 거의 초미래형 아이패, 아이팟을 거의 그 딱 주웠죠.
It's the Mother Outcast again.
어, 주워서 이제 어른이 된 상태까지 왔어요.
Stare.
Don't think about it. It was probably just an accident.
내가 불 지펴 놓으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와가지고 불까지 쬐는구나.
She loves me. I know she does.
Not the place heart to the time
Does she really think she can win?
잠시만, 이거 맞나? 어머니의 요람.
아나더트부드와님이 입장하셨습니다.
동문에서 로스트 만나기. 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어머니의 요람. 아직은 저주받은 아이의 그런 추방자라는 그 저주받은 그런 것 때문에 사람들이 대화 자체를 안 하는 그런 컨셉이네요.
안녕.
Looks good.
예. 탭을 눌러서 어 요걸 화살로 바꾸고.
What are they hunting out there? Beyond the embrace.
포옹 너머에 뭘 사용하고 있는 걸까?
Can't be just one machine.
미안할 리가 없어. 어, 모닥불을 발견했다고?
Aloy, you're here.
어, 오케이. 아, 여기 있었구나, 로스트.
You have the fire arrows.
I do. Those explosions and shouts beyond the embrace. Is that the trouble you were talking about?
You will know soon enough. Until then, we wait for dark.
Wait for dark? I don't understand. Those explosions are outside the embrace. What can we do from in here?
The lesson will be taught in due time, Aloy. Till then, we wait.
Is something else bothering you?
No, I'm fine.
Are you worrying about what happens after the proving?
What happens is clear. You will be accepted as one of the tribe, and I will still be an outcast, to be shunned.
아, 추방자로. 그렇지.
Rost, even if the tribe accepts me, I won't...
There is much to do, Aloy. We will discuss this later.
떠나려고 그러는 건가? 약간 좀 그런 느낌이에요.
Okay. I saw Karst and got that tripcaster I was talking about.
I hate to think what that outlaw trader charged for a weapon of that make.
It wasn't cheap, but the caster is worth it.
Perhaps. You'll know its worth soon enough.
그만큼 비싸게 판다 뭐 이런 느낌이겠죠? 하나씩 다 체크할 수 있구나. 이렇게 하나씩 하면.
Still a while to go before dark. I guess I'll get some rest.
Good idea. There'll be no time for sleep tonight.
취침 어디서 하니? 취침 어디서 해? 빠른 저장하면 돼 그냥. 밤이네요. 응? 뭔가 문제가 생겼나?
아, 문제가 생기진 않았네, 다행히.
Opening a gate for an outcast?
Some who are shunned reaped honor before disgrace.
잠깐만요. 이게 영상이 너무 끊기는데? 뭐지? 와, 심각하구나. 잠시만요. 이거 설정을 잘못했, 했나? 설정이 문제구나. 설정이. 구천까지 올려볼까? 설정을 좀 바꿔볼게요. 출력을 어, 잘못, 잘못했나 본데. 십에야 팔천, 팔천까지 올려봐야 되나? 적용, 확인. 너무 많이 끊기는데? 인코딩 작업이 지연되어 건너뛴 프레임이 십칠 점 구 퍼센트나 되네. 어, 이게 왜 이렇게, 어, 잠시만. 아하, 이럴까요? 출력이 문제인데. 한번 봅시다. 마우스를 돌려보면은 어느 정도 이제 플레이가 하는 게 나오니까.
So much for tribal law.
I spoke to no one, and now we must both keep silent, for we are outside of the embrace. These are the true wilds, Aloy, with threats unlike any you have ever faced.
아, 좀 부드럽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Carcass.
아, 이게 왜 이렇게 이상하게 저번에는 이렇게 안 나왔는데. 손실된 프레임이랑 지연된 그 프레임이 엄청나게 많이 늘어났네. 출력이 잘못됐나 보다. 씨비아 팔천. 이천.
음.
알리세이드라님이 입장하셨습니다. 이이자베이님이 입장하셨습니다.
어서오세요. 와, 영상이 이마에 끊긴단 말이야? 아프리카에서는 안 끊기는데 이게 넘어오면서 끊기네. 게임 캡처를 바꿔야겠다. 이게 게임 브라우저 캡처로 들어가야 되나? 디스플레이 캡처를 해야 할까? 게임 캡처를 없애버리고 디스플레이 캡처로 한번 바꿔볼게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내 그 영상 플레이하는 그게 다 나오는데 이게 하면은 깔-, 깔끔하게 나올라나 한번 봐야겠는데? 지금 마우스 움직이는 거 보면은 아, 굉장히 미친 듯이 느리게 나오네요. 와, 자, 인코딩 작업이 지연되는 엄청나게 느리네. 이렇게 되면은 육천. 뭔가가 설정이 잘못된 것 같아. 이렇게 되면은 설정이 너무 잘못됐어. 전체 해상도 하이, 어, 메인으로 가고. 아, 참. 출력에서 뭐가 문제가 있다는 건데 이렇게 렉이 걸리는 게 이게 말이 안 되는데 희한하네.
인퍼쇼의 사십이 님이 입장하셨습니다.
살짝 움직여 볼게요.
What sort of beast was that?
The tribe calls it a sawtooth, and it's something new. Something angry. Since they first started appearing ten years ago, they have killed many braves.
<sighs> Yeah.
야, 지금 이게 아프리카도 튕기는데 지금 이게 이 정도로 희한하게 됐다고? 출력이 분명히 뭔가 잘못되긴 잘못됐어 지금.
확실히 잘못됐는데, 아, 뭐가 잘못됐는지 모르겠네요. 이 게임이 엄청, 아, 이게 프레임이 엄청 뛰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아하. 이러면은 보는데 너무 지장이 많이 갔는데, 렌더링 작업이 지연되어 손실된 프레임이랑 이런 게 너무 많은데? 게다가 영상도 안 나와. 지금 이 보면은 디스플레이로 캡처로 들어가야 돼 지금. 원래라면은 어제까지만 해도 게임 캡처가 되거든요. 근데 이게 게임 캡처 자체가 안 되네. 호라이즌 제로 던 해가지고 하면은 디스플레이 캡처가 아니라 게임 캡-, 캡처가 돼야 되는데, 어, 게임 캡처가 안 돼 지금 보면. 아, 이거 방송하기가 굉장히 어렵겠는데요 이러면. 저번에 했던 게 무손실로 한번 가볼까? 무손실로? 적용. 무손실로 해가지고 한번 플레이를 진행해볼까? 그러면은 어떻게 나올까? 모르겠네요. 근데 아프리카도 이 정도로 마이너스란 말이야. 화면이 뚝뚝 끊겨 지금 보니까. 뭔가 컴퓨터에 문제가 있나? 아니면 컴-, 게임의 용량이 너무 커가지고 그런 건가? 그걸 모르겠네. 우선은 지금 상황 보니까 아프리카 쪽으로만 플레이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트위치, 아, 트위치. 트위치는 하는 게 나쁘진 않은데, 아, 유튜브도 해야 되고, 아하, 참. 머리 아프네.
아. 약간 그게 뭐가 문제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우선은 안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니까 우선은 오늘은 아프리카만 우선은 플레이를 좀 하고 트위치는 끄도록 할게요. 아, 안 되겠네요. 아프리카 방송으로만 플레이하도록 할게요.